안녕하세요. 대리만족CAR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k8 LPG 모델의 유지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k8 LPG 모델의 옵션을 살펴봤었는데 오늘은 유지비 계산을 준비를 했고요. 우선 옵션 트림을 보면 LPG 모델은 가솔린 모델보다 옵션 등급이 단조롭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시작을 해서 노블레스 등급까지밖에 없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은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했을 때 삼천이백이십만 원, 노블레스 등급은 삼천육백오십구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을 가솔린 모델과 비교를 해보면 가솔린 이 점 오 기준으로 최하위 등급은 오십구만 원이 LPG 모델이 더 저렴하고요. 노블레스 등급은 백사십구만 원이 LPG 모델이 더 비싼 모습입니다. 하지만 노블레스 등급은 LPG 모델에서는 사실상 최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가솔린 시그니처 모델하고도 어느 정도 비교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점 오 시그니처랑 비교했을 때에는 LPG 모델이 조금 더 저렴한 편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물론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 구성은 차이가 조금 있고요. 옵션 구성의 가장 큰 차이점은 어떤 게 있냐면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등급이 올라가면 실내나 실외 인테리어적인 요소 부분이 많이 들어가는데 LPG 같은 경우에는 등급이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인테리어적인 요소는 추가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등급을 올리면 인테리어적인 요소들을 선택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놓은 모습이고요. 제가 선택한 옵션 트림은 프레스티지 등급의 드라이브 와이즈 전자식 룸미러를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가격은 삼천사백육십일만 원으로 책정이 됩니다. 제가 프레스티지 등급을 선택한 이유는 엘피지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경제적인 측면에서 이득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가성비적인 구성을 진행을 한 거고요. 옵션 트림을 잠깐 보시면 LPG 프레스티지 등급은 가솔린 모델과 비교했을 때 몇 가지 옵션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이 rack 구동형이 아니라 column 방식 파워 스티어링을 쓰고 있고요. 전자식 룸미러, 하이패스 시스템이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인포테인먼트에서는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가성비 구성을 하기가 좋은 기본 요소들을 갖추고 있고요. 여기에서 제가 선택한 드라이브 와이즈를 보시면 반자율주행 관련 옵션들도 있지만 그 안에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클러스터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옵션을 선택하면 안에 인테리어도 어느 정도 갖춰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드라이브 와이즈도 선택을 했던 거고요. 그리고 전자식 룸미러와 하이패스는 가솔린 모델은 기본 적용인데 LPG 모델은 육십만 원으로 선택을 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근데 이거를 선택을 하게 되면 타이어 휠도 십팔 인치로 좀 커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프레스티지에서 드라이브 와이즈, 전자식 룸미러만 선택을 하더라도 그냥 웬만한 옵션은 다 갖춰놓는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노블레스로 넘어가게 되면 사실상 인테리어적인 이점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왜냐면 안에 포함되어 있는 옵션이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클러스터 외에는 대부분 시트 관련 옵션들이 많습니다. 운전석 에르고 모션 시트, 운전자세 메모리 시스템 이런 옵션들이 있는데 이런 옵션들이 나쁜 건 아니지만 엘피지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런 고급 옵션까지 선택해가면서 가성비라는 메리트를 포기할 것 같지가 않아서 저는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선택을 한 거고요. 그리고 k8 LPG 모델에서 쓸만한 선택 옵션 두 개가 convenience와 스타일 옵션이 있어요. convenience 옵션 안에는 sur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있는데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옵션들이 그렇게 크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구미가 담기는 옵션이기는 한데 이 convenience를 프레스티지에서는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옵션 하나를 보기 위해서 등급을 업그레이드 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 스타일 옵션 안에는 실내, 실외, 인테리어 관련 옵션들을 모두 몰아놨습니다. 하지만 스타일 역시 노블레스 등급으로 가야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실내, 외, 인테리어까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k8 가솔린 모델이 더 효율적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자동차의 세금을 보면 배기량이 너무 큽니다. 전작에 비해서 오백 씨씨가 더 커졌기 때문에 삼 점 오 배기량을 가지고 있고요. 일 년차 자동차세가 무려 구십만 원이나 됩니다. 삼 년차부터는 감면을 시작을 하고요. 이렇게 오 년간 납부하게 되는 세금은 사백이십사만 원이고요. 그리고 자동차 취등록세는 차량 공장가의 칠 퍼센트로 계산을 합니다. 부대비용 사만 원을 포함했을 때 이백육십칠만 원의 취등록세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보험료인데 이 보험료가 아직 케이팔은 산출이 불가능해요. 그래가지고 케이세븐 기준으로 어느 정도 가격을 맞춰서 산출을 한 거고요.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만 삼십 세 이상 기준 대물 십억으로 지정을 했을 때 구십사만 원 정도의 보험료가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에는 이 금액보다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더 비싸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비슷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케이팔을 선호하는 연령대가 케이세븐하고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기 때문에 배기량이 조금 커졌다고 하더라도 보험료는 이거보다 크게 차이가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이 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개인, 연령, 사고 이력에 따라서 차이가 있으니까 참고 정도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름값을 살펴볼 텐데 일단 케이팔의 연비는 현재 공개된 거는 십칠 인치 기준밖에 없습니다. 십칠 인치 기준으로는 팔 킬로미터의 연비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육십만 원짜리 전자식 룸미러를 선택을 했잖아요. 그 안에 십팔 인치 휠이 같이 있기 때문에 실제 연비는 이거보다 조금 줄어들 확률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어쨌든 저는 팔 킬로미터 연비로 계산을 할 거고요. 차량 날짜 기준 부탄의 가격은 팔백구십구 원이고요. 운행 거리별 기름값을 계산을 해보면 일 년에 일만 주행 시 백십이만 원, 일만 오천 주행 시 백육십팔만 원, 이만 주행 시 이백이십사만 원의 유류비가 발생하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이 연비가 십팔 인치 기준으로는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 비용보다는 기름값이 올라갈 수는 있어요. 큰 차이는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k8 LPG 모델의 오 년간의 운영 비용을 살펴보면요. 차량 가격은 삼천사백육십일만 원, 자동차세는 사백이십사만 원, 취등록세는 이백육십칠만 원, 보험료는 사백칠십삼만 원, 유류비는 일 년에 일만 오천 주행 시 팔백사십이만 원의 기름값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비용을 다 더해보면 오 년간 쓰게 되는 비용은 오천사백육십팔만 원입니다. 하지만 이 가격에는 차량 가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차를 중고로 판매하시게 되면 이 비용보다는 비용을 아낄 수가 있고요.
자동차 할부 비용을 보면요, 삼십육 개월 기준과 육십 개월 기준으로 나눴고요. 삼십육 개월일 때에는 삼 퍼센트 이율로 설정을 했습니다. 월할부 시 백만 원, 삼십 퍼센트 선납 시 칠십만 원, 육십 퍼센트 선납 시 사십만 원의 할부 비용을 내게 되고요. 삼십 퍼센트를 선납하려면 천삼십팔만 원을, 육십 퍼센트를 선납하려면 이천칠십육만 원을 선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비용에 아까 계산한 운영비의 삼 년치를 월 단위로 환산해서 더해보면요, 월할부 시 백삼십칠만 원, 삼십 퍼센트 선납 시 백칠만 원, 육십 퍼센트 선납 시 칠십칠만 원, 일시불 구매 시 삼십육만 원의 운영비용이 발생하게 되고요. 육십 개월 할부 비용을 보면요, 삼 점 이 퍼센트 이율로 설정을 했고요. 월할부 시 육십이만 원, 삼십 퍼센트 선납 시 사십삼만 원, 육십 퍼센트 선납 시 이십오만 원의 할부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앞에와 같은 조건으로 운영비를 더해보면요, 월할부 시 구십육만 원, 삼십 퍼센트 선납 시 칠십칠만 원, 육십 퍼센트 선납 시 오십팔만 원, 일시불 구매 시 삼십삼만 원의 운영비용이 발생하게 되고요. 확실히 그래도 가솔린보다 엘피지가 운영비가 조금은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가계에 큰 부담 없이 운영을 하시려면 적어도 천만 원 이상은 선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일시불로 구매하는 게 가장 좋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비용 안에는 자동차 유지보수 및 엔진오일, 타이어, 기타 소모품 비용은 빠졌습니다. 만약에 기타 소모품 비용까지 생각을 하신다면 한 달 운영금액에 오만 원 정도씩 더하시면 기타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교체가 가능할 것 같고요. 가솔린 모델과 비교했을 때 연료값이 저렴한 건 맞는데 엔진오일 교체 주기는 조금 빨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운행을 하시게 되면 이 비용하고는 또 어느 정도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참고 정도만 해주시기 바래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